리플이 오늘 장 초반 하락 후 강한 반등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 반등이 이어질 수 있을까요? 주요 지지라인과 상승 전환 가능성 지금부터 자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리플의 현재 흐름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세는 약 3% 상승한 상태로 큰 폭의 등락 없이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리플의 현재 흐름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세는 약 3% 상승한 상태로 큰 폭의 등락 없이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장 초반에는 하락세가 먼저 나왔지만 이후 강한 반등이 빠르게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 포착됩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풀어보면 오전 영상에서 제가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근 흐름에서는 추세선 이탈이 한 차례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 구간을 모두 무너뜨리는 큰 하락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은 낮다고 봤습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지지 구간인 3.12달러에서 3.17달러 사이의 구간이 여전히 견고하게 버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해당 추세 위에서 지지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는 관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 하락이 나왔지만 주요 지지 구간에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가격이 지지를 받았고 전 구간을 다 빼는 하락 그림은 여전히 나오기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1시간봉 MACD 보조지표를 살펴보면 아직 골든크로스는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시도는 꾸준히 이어지고 있고 이미 추세선 위에서 한 차례 지지가 확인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만간 골든크로스가 완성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으며 이 골든크로스가 완성될 경우 상승 관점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현재 구간은 결국 조정 구간을 만들고 나서 상승으로 이어가기 위해 반드시 지켜내야 하는 자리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큽니다. 이번에는 주봉 차트를 잠깐 보겠습니다. 주봉 MACD를 보면 이격만 줄이는 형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큰 폭의 하락이 나타날 조짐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봉상에서는 별다른 특이사항 없이 마감될 가능성이 크며 단기 구간에서 지지만 유지된다면 주봉 관점에서도 다음 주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다시 1시간 봉으로 돌아오면 주봉에서 상승 가능성을 보는 이유는 결국 저점에서부터 형성된 장기 상승 기울기가 아직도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이 상승 기울기 위에서 지지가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고 그 위에서는 여전히 상승 관점이 가능한 자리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지금 구간은 매수세가 우위를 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주요 지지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차트에서도 이런 흐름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그림과 단기 그림을 나눠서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1시간봉 보조지표에서 골든크로스가 확정적으로 나타난다면 이후 상승으로 이어질 확률은 훨씬 높아집니다. 따라서 이 골든크로스가 완전히 각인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각인이 된다면 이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물론 보조지표상으로 보면 현재 구간보다 조금 더 내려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이런 하락 과정에서는 단기 조정이나 기간 조정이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구간은 큰 폭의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은 자리입니다. 주봉 흐름, 지지 라인, 상승 각도, 그리고 보조지표 모두에서 큰 하락 신호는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락이 나오더라도 곧 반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하락 전환이 될 자리였다면 이전 구간에서 소폭 상승만 만들고 쌍봉 형태로 빠지는 그림이 나왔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오히려 쌍봉 고점보다 더 높은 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처럼 고점을 더 높인 상태에서는 하락 각도를 만드는 것이 쉽지 않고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봅니다. 단기 흐름뿐만 아니라 장기 흐름에서도 각도가 유지되고 있으며 최근에는 단기 각도까지도 다시 살려낸 모습입니다. 이런 점들을 종합하면 지금은 하락 전환 가능성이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구간은 기간 조정만 거쳐도 다음 상승을 준비할 수 있는 매우 좋은 자리입니다. 중간에 추세의 일시적인 흔들림은 있을 수 있지만 결국에는 다시 상승으로 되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매수세가 여전히 우위에 있다는 점을 핵심 포인트로 보시면 됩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리플의 결과는 이제 이미 시장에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남은 시간에는 우리가 돈을 벌어야겠죠, 여러분? 자, 보세요. 옴니 네트워크 지금 6,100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언제 추천드렸는지 기억나시나요? 자, 보세요. 옴니 네트워크 1,600원일 때 저희 무료 문자 받으시는 분들께만 공개했던 정보에서 제가 이 타이밍에 정확하게 매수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그때 소통방에 계셨던 분들 이 종목으로 몇 배 수익 가져가셨죠? 450% 수익 가져가신 거잖아요. 메이플 파이낸스도 여러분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해서 지금 어디까지 갔는지 아시죠? 바로 679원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종목을 언제 말씀드렸나요? 바로 8월 4일 572원일 때입니다. 그때 문자를 통해 여러분들께 이 정보를 미리 다 전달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오늘 빗썸에서 레버파이, 이거 지금 치솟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0.37원 상승 돌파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레버파이 0.22원에서 정보 드렸고 정확히 0.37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돌파 시에 다시 공지 드리겠다고도 미리 안내 드렸죠. 조금 이따가 이 내용도 다시 한번 정리해서 제공드릴 예정이고요. 이처럼 제가 제공해드리는 모든 급등 정보, 수익 정보는 저희 코황 무료 문자에서 영상과 채팅을 통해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문자 보내시는 방법 아셔야겠죠? 보기란 누르시면 제가 고정글에 제 개인 번호를 남겨놨습니다. 작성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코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이고, 제가 답장 보내면 뭐가 문제이고 궁금한지만 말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오늘처럼 급등 나오는 종목들에 대한 실시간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50% 넘게 나온 종목 확인하셨죠? 이렇게 방법만 알고 움직이면 정말 쉬운 일입니다. 그 방법 제가 지금부터 직접 보여드릴게요. 딱 10초만 투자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고 내일부터 나올 수익 정보 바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내일 기가 막힌 수익 한번 또 만들어 보세요. 언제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단순히 수익 정보만 나누는 게 아니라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했던 중요 자료들도 공유해드리고 있고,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들의 입장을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반드시 인지하고 있어야 할 한 가지 사실, 지금부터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리플에 대한 전통 금융사들의 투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5년간의 데이터를 보면 리플에 대한 전통 금융권의 투자가 계속해서 집계되고 있고요. 그 수치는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단순히 금융사가 리플에 투자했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핵심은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의 전통 금융 구조가 이제는 점차적으로 블록체인과 결합된 새로운 금융 구조로 바뀌고 있다는 흐름입니다. 즉 지금 리플을 중심으로 해서 금융산업 전반이 새로운 방향으로 재편되고 있다. 이 사실을 꼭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시점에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코로나 시절을 겪을 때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정말 근거 없는 폭등이 연이어 일어났었죠. 하지만 그때 우리는 왜 이게 오르는 거지? 이렇게 의문을 가졌지만 사실 그 이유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정보가 턱없이 부족했기 때문이에요. 설령 정보가 시장에 나왔다 하더라도 당시엔 그걸 투자자들이 받아들이기 위한 시간, 즉 인식의 준비 기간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시장은 이미 충분한 시간을 거쳤고 이제는 암호화폐가 진짜 가치 있는 새로운 산업이라는 걸 직접 경험하고 인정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도 암호화폐 관련 법안이 통과됐고 전통 금융사들, 신탁사들까지 암호화폐에 적극적으로 투자에 뛰어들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리플이 본격적인 상승으로 들어가기 직전인 그 관문 앞에서 여러분이 서 있는 순간 바로 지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이라도 시장으로 복귀하셔야 되고 정확한 정보는 저희 채널에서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수익 정보는 누구에게? 저 코황에게 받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 수익 정보는 어디서 받는다? 코황의 정보 문자이죠.
문자 받는 방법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간단합니다. 더보기란에 있는 번호로 코황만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이고요. 아까 제가 직접 보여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자, 오늘은 2025년 8월 8일 코황의 리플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더 좋은 소식 가지고 그리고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수익 정보와 자료들 가득 준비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문자 정보에서 더 즐거운 이야기, 더 정확한 정보로 여러분과 계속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